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청 뉴스입니다. 신종플루가 확산됨에 따라 강남구는 구청과 목요 상설 무대 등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신종인플루엔자 감지 시스템을 설치했습니다. 신종인플루엔자 감지 시스템은 신종인플루엔자의 초기 증상인 고열을 측정하기 위한 것으로 강남구는 구민건강 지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보건소 관계자는 신종인플루엔자 예방을 위해 손을 자주 씻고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말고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 등이 있는 사람과 접촉을 피하라고 당부했습니다. 강남구는 가을철에 신종플루가 대확산될 것을 대비해 강남구 보건소와 협력해 해외 여행객을 집중 관리하는 등 주민 불안감 해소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제수물품 등 추석 물가가 들썩이고 있는 가운데 강남구에서 24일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전국 각지의 우수한 농수축산물을 주민들에게 산지 직송으로 제공하고 농어민 소득 증대도 도모하는 직거래 장터가 열린 건데요. 자세한 소식을 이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남구청 앞마당. 추석맞이 우리 농수축산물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강화군, 가평군 등 강남구의 자매결연 도시를 비롯해 전국 37개 시군에서 올라온 우수 브랜드 햅쌀, 과일, 한과 등을 한자리에서 알뜰하게 구입할 수 있는 자리. 각 지자체로부터 추천을 받은 우수 생산자들의 상품 60여 개 품목이 선보였습니다. 특히 이번 장터에서는 소비자들은 좋은 한우를 산지 직송으로 구입할 수 있고 소값 하락으로 힘겨운 한우 농가엔 도움을 주기 위한 한우 직거래 장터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산지에서 농민들이 직접 올라와서 판매한다는 신뢰감 때문에 소비자들의 호응이 컸습니다.
요즘 왜 물건을 사면 안 좋은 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믿을 수 있거든요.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때마다 나와보니까 가격도 저렴하고 여러모로 좋은 게 많더라고요. 지금도 김치가 아직 안 왔는데 김치도 맛있어서 지금 또 살 겸, 예, 삼도 싸고 사러 왔어요.
특별히 이번 장터는 강남구청 인터넷 방송국과 GS 강남방송 지역 채널을 통해 직거래 장터 현장이 생중계되면서 주민들의 발걸음을 이끌었습니다. 강남구는 지역 주민들이 우리 농수축산물로 여유롭고 풍성한 한가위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강남구청 뉴스 이지혜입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주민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강남구가 추석 종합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신종플루와 관련해 강남구 보건소는 4층에 신종플루 전담 진료실을 운영, 고위험군 외래 환자 처방과 거점 병원, 거점 약국 운영 모니터링에 나섭니다. 생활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와 음식물 쓰레기는 10월 4일 저녁 8시 이후에 수거하고 재활용품은 3일 저녁 8시 이후에 가져가므로 명절 기간 중에는 가급적 쓰레기 배출을 삼가야 합니다. 단 쓰레기가 넘칠 경우 기동반이 연락하면 수거가 이루어집니다. 강남구는 의료, 교통 등 총 6개 분야에 걸쳐 추석 종합 대책을 수립하고 10월 1일부터 5일간 구청 본관 1층에 추석 종합 상황실을 24시간 운영, 긴급 상황에 신속한 대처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연휴에 고향 다녀오시는 주민분들 많으시죠? 주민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귀향길을 위해 강남구가 23일 강남구청에서 자동차 무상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강남구는 주민들의 고향 가는 길 장거리 운전에 불편함이 없도록 자동차 부분 정비조합 강남구 지회 협조로 매년 명절마다 자동차 무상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날 무상 점검에서는 강남구민과 구청 주차장 이용자 차량 등 170여 대를 대상으로 안전 운행을 위한 차량 안전점검, 정비 상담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또 오일류와 전구류, 워셔액 등 각종 소모품 점검과 보충도 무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추석을 맞아 세곡동에서는 23일 강남구와 자매 결연을 맺은 상주시의 특산품 직거래 장터가 열렸습니다. 이번 직거래 장터는 도시와 농촌 간의 간격을 좁히고 지역 주민에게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지난 2006년 상주시 동성동과 자매결연을 맺은 세곡동은 23일 동주민센터 주민사랑방에서 상주 곶감, 배즙, 감식초, 사과 등 다양한 지역 특산품을 판매했습니다. 원거리 자매결연을 통한 강남구의 지원은 지역 특산품의 부가가치 향상과 농민들의 판로 확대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병입니다. 오늘은 웃음과 활력을 찾아주는 노래교실에 왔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노래가 재밌어진다고 하는데요. 제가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강남구가 평생 교육의 일환으로 개포초등학교 내 해피 뮤직스쿨을 운영합니다. 해피뮤직스쿨은 피아노, 플룻, 바이올린 등을 배울 수 있는 전용 레슨실 7개와 이론 강의용 강당 등으로 구성됐으며 음악에 관심 있는 학생과 지역 주민들은 저렴한 비용으로 음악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육은 3개월 코스로 월수는 피아노, 화목은 플룻, 바이올린, 금요일은 성악으로 진행되며 8명의 국내외 음대 출신 강사들이 1인당 4명의 학생들을 지도하게 됩니다. 강남구는 10월 5일까지 수강생을 모집하며 자체 심사위원 구성 후 오디션 등을 통해 총 94명을 최종 선발할 예정입니다. 강남구는 음악에 재능 있는 학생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유학 가지 않고도 최고의 음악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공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해피뮤직스쿨을 기획했습니다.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논현 1동에서는 세심 경로당이 24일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역 어르신들의 편안한 쉼터가 될 세심 경로당 개관을 알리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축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심 경로당은 연 면적 약 508평방미터, 대지 면적 약 232평방미터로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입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은 축사에서 어르신들이 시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유지관리에 최선을 다함은 물론 어르신들의 복지 증진에 각별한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맹정주 강남구청장이 23일 구룡마을 순찰에 나섰습니다. 맹 구청장은 구룡마을 곳곳을 둘러보는 한편 재개발과 관련해 거주 주민들의 이야기를 경청했습니다. 또 구룡마을 상황실을 방문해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강남구는 구룡마을 거주민들의 개발안을 서울시에 검토 의뢰한 상태입니다. 강남구 집계에 따르면 구룡마을에는 2001년 기준 총 1,850가구로 주민 4,100여 명이 거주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